네, 안녕하세요. 토이탐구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난감은 블리츠웨이에서 카보틱스 시리즈로 발매한 짱구 극장판 31기 신차원 짱구는 못말려 더무비 초능력 대결전 날아라 수제김밥에 등장하는 초전도 칸탐로보 초합금 액션 피규어입니다. 2024년에 발매하였으며 발매 정가는 146,000원인데요. 박스는 컴팩트하게 생겼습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묵직하고요. 앞면에는 칸탐 로보의 이미지가 있고요. 여기 짱구 극장판 31기의 로고와 칸탐 로보라고 쓰여 있습니다. 짱구 극장판 31기에서 짱구의 초능력으로 움직이는 거대 로봇으로 등장하는데요. 맡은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박스 앞부분은 열리는데요. 자석으로 고정되어 이건 기분이 좋네요. 여긴 제작했던 분들의 이름이 적혀 있는 것 같고요. 윈도우를 통하여 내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뒷면에는 칸탐 로보의 액션과 함께 주의사항들이 쓰여 있는데요. 작은 파츠들 때문에 3세 미만에게는 추천하지 않고 장난감이 아니라 15세 이상에게만 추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칸탐 로보 본체, 칸탐 로보 날개, 추가손 4개, 칸탐 펀치 이펙트 파츠 2개, 짱구 아크릴 스탠드 미니 피규어 4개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칸탐 로보부터 살펴볼게요. 이번 극장판에서 등장한 모습대로 정말 잘 만들어 주었습니다. 합금도 굉장히 아끼지 않고 사용하여 묵직한데요. 상체, 하체, 팔 하박, 종아리, 발, 여기가 전부 통합금으로 되어 있어 묵직합니다. 퍼스트 건담, 마징가제트 자분굴의 모습을 적절히 섞은 듯한 얼굴은 귀여우면서도 듬직하고 또 예쁘게 잘 나와주었습니다. 머리 위에는 탑승부가 재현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짱구 아크릴 스탠드 미니 피규어를 탑승시킬 수 있습니다. 온몸 곳곳에 상세한 디테일들이 정말 잘 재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용접으로 덧댄 듯한 표현들이 굉장히 귀엽고요. 도장 상태도 좋아서 반딱반딱하게 정말 예쁩니다.
머리 가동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 상하좌우 앞뒤 안 움직이는 곳이 없습니다. 어깨의 가동성도 직관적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팔꿈치의 가동은 정직하게 딱 90도만 되지만 이 정도도 사실 충분하고요. 상체와 허리에는 관절이 두 군데나 있어서 가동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좀 빡빡해서 움직이기가 어려운데요. 이건 낙지가 될 가능성까지 고려하여 만든 것 같네요. 고관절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가성비와 타협 없는 포즈 재현을 위해서 크랭크 구조를 이용하여 고관절을 꺼낼 수 있게 설계했다는 이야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관절을 꺼내어 넓은 가동성을 확보해 줄 수 있습니다. 무릎은 팔꿈치처럼 정직하게 90도만 가동됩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발목 가동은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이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포징하기 너무 수월합니다. 발바닥도 정말 디테일하게 잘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도색은 좀 잘 까지는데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등 뒤에 있는 날개는 손에 쥐어줄 수도 있습니다. 억지스럽지 않고 손에 착 감기게 딱 만들어졌습니다. 칸탐 부메랑 기술 재현할 수 있고요. 팔을 빼서 이펙트 파츠를 끼워줄 수 있는데요. 칸탐 펀치의 모습도 재현할 수 있습니다. 고관절 구조 때문에 엉덩이 걷기 포즈도 취해볼 수 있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경쟁 제품인 슈퍼로봇 초합금 칸탐 로보는 프리미엄이 이미 많이 붙은 데다가 10년 전에 발매하여 프로포션이 상당히 구수하고요. 조만간 나오는 SMP 칸탐 로보는 프라모델 특성상 딱히 끌리지 않기 때문에 블리츠웨이의 칸탐 로봇 146,000원이라는 굉장히 뛰어난 가성비에 풍부한 합금량으로 묵직한 그리고 또 적당한 구성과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프로포션 때문에 구매하지 않을 수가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구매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저는 더욱 재미있는 장난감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